황금수산 대표님께서
안녕하십니까 호박갑니다.
황금수산 대표님께서 황복이라는 걸 갖고 오셨어요.
아, 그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 요거는 싸서 드시는 거야.
이번에 한 3주 전에 임진강 황복 그 방류 사업 했었죠.
이, 이 이걸 하나 싸.
방류 사업을 하셨는데 황복을 이렇게 지금 재배를 하서 여기
이게 뭐야?
아, 그거는 껍데기.
재배된다.
껍질.
요거를
황복을
예, 예.
음
양식으로 이렇게 키우셨어요. 이렇게 종이장처럼 얇게 이렇게 좀 포를 떴습니다.
거, 거, 거기다가
요렇게 해서
저도 지금
어, 어 미나리를
미나리
시은
넣고
살짝 넣고요.
다섯인데 황복을 55년 만에 처음 먹어봅니다.
어, 예, 예, 그, 그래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이, 이, 이게 폰즈예요.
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찍어서
어, 이게 맛있다 그러지?
황금수산 대표님
예, 예. 그래서 그, 그 살짝 찍어서 한번 드셔보셔.
하시면 바로바로 택배 발송, 당일,
이거는 퐁당이에요, 퐁당.
잠깐만 잠깐만.
예.
당일 택배 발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드셔보셔요.
예. 이게, 이게 황복이라는 건데, 저도 지금 처음 먹어보는 겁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지금
드실만해요?
음,
일식집에서는
아, 진짜로?
음.
종이장처럼 얇게 포를 뜬다고 합니다.
예, 예. 아이고, 오, 오,
어.
오늘은 그냥 저기,
지금 요거 지금 먹으려고 우리, 우리 동창들, 초등학교 동창들 오셔서
여기, 여기 뭐, 황금수산에서 저기,
응,
하고 있습니다.
요거 앉으세요.
그냥 술 한잔 먹으려고 그냥 왔어요.
먹, 음, 먹는
그래갖고 뭐,
자, 요거를 요렇게 해서 미나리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요, 요거 살짝
방법이 이렇게 떠서 예,
예,
어 너무 많이 넣었나?
고추냉이 음.
예.
어. 왜 요것도 맛있다 그러던데 요거?
그, 그게 뭐, 뭐예요, 그게?
아, 그, 그, 어, 그, 그거는 이제 저기 뱃살.
요거 따로 먹는 거예요?
뱃살.
예.
음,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요 요렇게
눈 껍질.
예, 예, 예.
한번 드셔보세요.
요, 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 고추냉이 한
껍질도 한번 드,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 또 어부 박가님,
개다가 찍어서 음,
우리 또
어,
예, 예, 예.
아시아시트나 여기 어부 박가님 맛있는 거를 많이 갖다 주는 우리 사장님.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
우리 또 우리 어 뭐야?
뭘 안 갖다 줬어.
왜 없어져 버려?
예, 그래, 그래서 어쨌든
어, 요, 요것도 드셔봐. 요, 요, 드셔보세요.
먹어, 동구야, 먹어.
드세요, 이제.
먹어. 네, 그렇습니다. 우리 황금수산 대표님께서
어, 어,
어떠세요, 사장님?
좋아.
어때요?
음.
저,
임진강에서 3주 전에
나도 한번 먹어볼까?
먹을만 하죠?
방류 사업 방류 사업 하신 게
아유, 이거 먹어봐요.
어, 나도 하나 먹어보자.
황복이라는 걸
아, 아.
드세요, 드세요.
방류 사업을 했습니다.
아, 드셔도 돼요, 그냥.
아니, 드시는 것도 찍게.
대표님 오시고 그래서 방류 사업을 한 우리
드시는 거 좀.
안 찍어요, 드시는 거.
황금수산이라는 대표님께서 황복을 갖고 오셨어요. 황복은 여기 종이장처럼 얇게 이렇게 포를 뜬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고추장 찍어 먹어도 돼.
예, 우리
음.
음, 이거 고추장이 맞는 것 같아.
어부박가, 어부박가, 어부박가님
예. 폰,
괜찮네.
이렇게 해서.
매울걸?
해서 드신답니다. 맛이 괜찮아요, 제주 씨? 네.
오, 이제 한 번 씹었어요.
너무 연기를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음, 조금 더 씹고.
예.
음, 맛있다.
음. 이게 황복이라는 겁니다. 황복. 저도 지금 나이가 쉬운 다섯인데 55년 만에 저도 처음 먹어봅니다. 이거 황복.
음.
형, 이렇게 어쨌든 어?
저
황금수산 대표님, 아시아시트 어부박가 이렇게 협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제 또 이제
오늘은 이 머리남아 하는데 장어를 많이 잡았습니다. 자연산 장어. 보십시오.
에휴.
아주 씨알이 좋습니다. 아주. 네, 다 엄청 큽니다.
예 어쨌든
장어입니다. 장어.
먹 먹으면 하세요.
얼른,
그래 본주가 제일 맛있어. 본주가. 자 괜찮아?
그때 우리 남편이 떠준 황복은 완전 고무줄 같았거든?
네.
근데 이건 부드럽다.
아, 근데 이건 달라요? 아, 잘못 드신 거예요?
아니
그니까,
어,
그냥 바로 먹으면
넣어서 먹어야 되나요?
어,
사장님께서 네 맛
뭐가?
어, 나 그때 그래서 한 번 먹고 황복 싫다고 나는.
처음 먹어봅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 때 얘기하고 가서 작업해놓고 황복.
응.
사장님 뭐뭐 판매하시죠?
어,
응.
어, 시켰구나.
황복 판매하시는 게.
한국에서만 해준대.
예. 황복 바로 주문하시면 이렇게 포장해서 또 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길이까지 다 이렇게
아, 네.
아니 야 나 나 나 나
포장해서 드립니다.
이렇게, 네, 지리하고, 회하고,
나도 먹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어 날려서 그랬는데 바람이.
드세요.
네.
이 이게 맛있어요.
네. 흑대발 흑대발상이 유명인데 양념장이 다
사장님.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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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인데
껍질
씁니다.
그냥 어 콜라겐 덩어리야 그게.
지리 이건 양념, 이건 지리 양념,
예.
그 그거 한번 딱 드- 그냥 그냥 드셔보시면
이거는 매운탕. 원하시는
콜라겐 덩어리 닭발만 먹어봤지.
예.
이거 지리를 넣고 황복 먹은 다음에 일단 끓일 겁니다.
어, 딱, 딱 이렇게, 이렇게 드셔보시면 딱 그게 나와.
네, 일단 지리 끓이는 거 일단.
그러네.
그죠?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문제가 뭐냐면 내가 요거는 줄 수 있는데 이렇게 못 두고 막 막 줄 수 있는데 지리를 못 줘.
먹겠습니다. 먹고 다시
<laughs> 그래서 이따 지리 한번 드셔보시면 꽤 맛있어요.
야, 정구야, 저 술, 소, 야, 소- 소주 갖고 와, 이거.
어, 술, 술 하나 있어.
어.
어, 어, 어디?
잔, 잔이 없어, 잔.
아니, 여기 잔 있어, 잔, 잔 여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니, 제가 갖다 드릴게 어디 있는데?
어디에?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아니, 안 있어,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 또 있어요.
아니, 그래.
왜요?
야, 저, 이- 일단은 저거 한 잔 먹을까, 정구야? 꽁, 꽁주 한 잔 먹을까? 이거는 그래, 꽁주 한 잔 먹자. 아,
지금 끓이게?
이거는,
아, 지리 지금 끓이는데 한번 보실래요? 그 저거 찍으실래요?
아 예, 그렇게. 그렇게.
야, 이거, 저, 유, 유 사장이 직접 하는 거야, 이거를. <laughs> 대박인데.
아, 물에다 그냥 이걸 넣으면 돼요? 어.
다 넣으면 안 돼.
아니야, 이거 두 개 넣었어. 물이 좀 많아서.
짜면 물 더 넣지.
예.
야, 여기 그 가위 있다, 가위.
아, 이게 짜요? 양념이?
짭조름해야 돼.
매운탕도 맛있다는데.
음, 짜네.
정구야.
음.
응. 응. 너 성질 났어, 정구? 아니. 응? 무슨 집을 해놨노?
야 일석이 불러.
예.
그냥 어? 일석이 불러.
정말 하나씩 가져가.
뭐, 뭐 이상- 이상한 것도 많다. 이거는 지리를 끓이는 겁니다. 지리. 엄청나게 많이 <laughs> 가져왔어요. 지리를.
어우,
예.
야, 야, 이- 야, 야, 이거 진짜 복어탕 아니야?
야, 진짜 많이 갖고 왔네.
아, 이거 황복입니다. 황복.
같이
음.
야채는 한 소금 끓은 다음에.
아니야. 같이 넣어야 돼.
그냥 그냥 넣어.
같이 넣어요?
예.
확실해요?
예. 어, 나도 주방장, 주방장이 딱 시킨 대로 하는 거야.
야채 끓인 다음에 넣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별로 안 확실할 것 같은데.
아, 밀키트는 그냥 때려 넣는 거야.
아, 그래요?
예, 예, 먹고 있습니다.
내가 보면 사실은 우리는 먹을 때마다 문영이가 해줘가지고 잘 몰라.
어, 어,
<laughs> 둘이서 맨날 술 먹고 있어가지고 우리 잘 몰라.
어,
이렇게 주문하시면 이렇게 밀키트로 갑니다. 버섯도 넣고 미나리 넣고 이렇게 넣고 지리 끓이면 됩니다.
음, 어, 무. 자, 밀키, 이 야채에 무가 있고, 어, 표고버섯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콩나물, 그 다음에 파, 파 이렇게 들어가 있고, 미나리.
예. 예. 콩- 콩나물, 미나리, 파. 뭐, 예.
에이 모르겠다. 저기 어이구.
오, 많이 넣으셨네.
지리, 끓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저는 그냥 먹고 마치겠습니다.